자, 마지막으로 지선당 아씨님 소개
보라빛. 네네. 네네.
네, 안녕하세요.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경산에 이제 신령님 전함 모시고 있는 지 일 년 차 되는 애동제자 지선당이라고 합니다.
오?
오, 미녀. 야, 요, 요, 베이비, 베이비. 예. 야, 아니, 이제 일반 그 분들은 그 무속인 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 거지 구체적으로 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예, 그것 좀 좀, 예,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지선당 아씨님, 네.
그러니까 일 년 차를 선생님 뭐라고 한다고요?
애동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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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동제자. 예, 예.
애동제자.
저는 이제 신령님 제자로 살아가면서 같이 저와 같은 아픔 또 같이 힘들어하는 신령님께서는 제자랑 같은 삶, 비슷한 삶을 살던 사람들을 이렇게 손님으로 넣어주신다고 들었어요. 보면서 도와주고 듣고 공유하면서 같이 깨우치고 또 진심으로 내가 누군가를 빌어줄 수 있고 진심으로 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아,
항상 그런 마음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게 무당이라 생각해요.
네.
음, 그러시구나.
네.
어, 근데 저는 참 저희도 그 좋은 나래씨 그런 그 분위기를 알잖아요.
음, 알죠.
그쵸? 어디 가면 좀 어색하고 어디 가면 너무 좀 치열한 것 같고 이런데 우리 선생님들을 지금 모시고 저희가 어, 신들과 함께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서로 이렇게 그 보이지 않는 그 배려하는 것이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음. 있어요.
아, 있어, 있어.
네.
그래서 너무 좋아.
있어요. 네.
응, 너무 좋아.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예.
뭔가 다정한 느낌도 있고, 서로에게.
예.
네.
좀 아까 저희 그 좋은 나래씨 이제 뭐 선생님들 그 이야기 할 때 이제 뭐 기도 이야기가 나왔는데, 예.
음, 그렇죠. 네.
그 저희가 오늘 너무 좀, 예, 귀찮게 해드리는 것 같아서, 예, 예.
아유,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되게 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기도.
네.
어.
저는 기도라는 거는 아직은 제가 놓쳐서는 안 되는, 항상 배, 이렇게 몸에 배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때와 장소도 중요하지만 제자들이 기도 몫을 잡고, 특히 애동 때는 저희가 백일 기도라든지 기간을 잡고 기도를 들어가거든요.
음. 어.
작정 기도라고 해서
작전 기도요.
네.
작정. 내가 신령님께
아, 작정했다.
오.
제가 어떻게 어떻게 며칠 동안 이것을 지켜가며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라고 제가
음.
음.
다짐을 하고 그걸 지키면서 하는 게 작정 기도인데,
음.
네네.
네.
이게 제자가 기도가 늦춰지거나 내가 내 욕심에 조금 더 자고 싶고 조금 더 쉬고 싶고 조금 더 먹고 싶고 그런 것들 때문에 놓치게 되면 이게 우리가 사람을 손님을 대하거나 또 뭔가 신령님하고의 영으로 통할 수 있는 것들이
음.
음.
많이 끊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특히 또 아까 애동이라고 제일 자, 애동 때는 영이 맑아서 잘 본다 하셨는데
어.
음.
네.
그런 말도 저는 많이 들었지만은 기간이 오래돼도 오래되실수록 기도가 더 이렇게 잘 훈련, 잘 하시고 신령님과 소통이 잘 되시고 맑은 분들은 이렇게 기간이 더 오래될수록 더 영험하시다라고 들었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그 신내림 받으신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때가 뭐 용하다 이런 거랑은 또 다른 거네요. 그치?
네, 그러니까 뭔가 기도를 쭉 꾸준히 하신 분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오히려 더 뭔가 세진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손님이 오시기 전에도 그냥 꼭 앉아서 절을 하고 합장하고 오늘 어떤 손님이 올까요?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토킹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무심결에 내가 할머니 오늘 이런 손님이 올까요? 저는 뭐 이럴 것 같아요. 이렇게 주절주절 대화하듯이 그러니까 몸에 배어 있다는.
어. 아니 근데 할머니랑 이렇게 할머니 저랑 talking 좀 하실래요? 그래요?
<laughs> Talking about.
어, 야, 다르네. 어.
그러니까 연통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항상.
아하.
어.
확실히 이 저 언어 구사가 다르네.
네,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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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네요.
연동이 돼야 된다 이런 것들.
네.
어, 네. 쭉 들어보니까 확실히 되게 영검하신 것 같은데 저희가 이야기로만 들어서는 사실 약간 아리송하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네. 네. 음, 음. 그렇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번 제대로 점사 실력을 좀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감히 드는데 가능할까요?
네. 진짜로요?
네. 아, 안, 안 두세요?
아니, 아니, 근데 뭐 어떤 식으로 예, 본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희가 또 그 사례자를 여기 모셨습니다.
예. 아, 여기 오셨어요?
스튜디오에. 네.
오.
네, 저기 앉아 계신데, 그, 어, 참고로 저희가 그 오늘 나와 계신 제자분들께는 그 기본적인 정보밖에 알려드리지 않았어요.
네네네.
그쵸? 뭐 생년월일 정도 저기 지금 와 계시는데 잠시 후에 한번 어, 같이 만나보는 걸로 이 자리에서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아예 몰랐는데. 오. 예, 예, 예. 예, 예. 예, 모셔보죠. 예, 예. 네네.
자, 지금 스튜디오에야.
뭐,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왜 그래요? 무슨 신 실린 거예요?
아니, 다시.
예? 무슨 신이에요, 이게? 선생님, 무슨 신이에요, 이렇게?
아니, 세상 기운이 옆에서 느껴지나 보다.
예, 예, 뭐가, 근데 이렇게 저희가 선생님, 이야기가 술술 나오다가, 예, 우리 저 사회자분한테
아, 재밌다. 예. 그러니까요.
우와.
네.
조금, 예, 죄송한 이야기인데, 저희 이야기 잠깐만. 이렇게 술술 나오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꼬인다든가, 뭐 씹힌다고 하는데,
나오다가 꼬였어. 네, 네.
네.
그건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저 기운이 눌리는 거지, 뭐야, 이제.
아, 그래서 그래요.
아이고, 네네네.
아, 어쩐지.
아이.
예, 예, 예.
사례자분을 여러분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인 소개 좀
네.
네, 안녕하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흔여섯 살 조소희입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지금 어, 조소희님께서, 사례자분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
제가 지금 꼬이고 있다고. 그래서 은나래 씨의 혀가 꼬이는 걸 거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하셨어요.
진짜로요?
네, 꼬이고 있다고
예.
본인이 꼬여서 좋은 날에 씨가
지금.
예, 지금 말이 꼬,
꼬인다고요?
<laughs> 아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이 자꾸 꼬이는 게.
예. 어허.
제가 지금 말이 꼬이고 있거든요. 갑자기.
아,
아, 지금 여기 스튜디오에 출연하기 전에는 괜찮았는데,
근데, 예, 앉자, 앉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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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어, 아니 일단 저기 예, 조소희 씨 본인 소개는 했는데 예.
네.
어, 일단 뭐 어떤 게 그렇게 문제여서 이렇게 출연 결심을 하셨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글쎄 말이야. 예.
일단은 지금 저희 양옆에 계신 무속인 분들께는 저희가 기본적인 정보만 알려드렸다고 알고 있어요.
네. 어허.
뭐 이름, 성함, 그리고 생년월일 정도 어, 이미 사전에 이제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좀 보고 계신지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일단은 예.
저는 처음 받았을 때 그냥 입에서 나온 말이 굿당에서 일하다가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나온 말이 어, 무당 아니야? 신사준데? 신바람? 이래서 저도 인간 마음에 헷갈려서 신바람, 이 사람은 작년부터 너무 내가 죽지 못해 살았다.
음.
이게 내가 다시 살고 싶다. 너무 마음이 막 아프고 가슴이 울렁울렁한 거예요.
음.
물론 자식 문제도 힘들 것이다 라는 게 스치고 지나갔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또 보려니까 제가 떨려서 그런 건지 긴장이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막 눈물이 날라 그래요.
음.
너무 예쁘신데 잔정도 너무 많으시고 또 오지랖도 넓으시고 간섭도 너무 잘하고 내 거를 자꾸 퍼주고도 요거도 먹는 스타일이다.
오.
왜 그러고 사느냐라고 나오고 또 장군
장군.
그리고 할머니가 아까 조금 제가 사실 저도 떨려가지고 눈을 좀 감고 봤어요. 모르겠어요. 근데 저 아직도 촬영이라서 왠지 헷갈려요. 불안해요, 저도. 근데 인간이니까 나도.
아, 네.
음, 알겠습니다.